일단 매직, 매직부터 준비를 하면요. 이 팔을 벌려서 떼어 주셔야 됩니다. 여기에 달려있는 이 공룡 얼굴의 팔을 이렇게 벌리시면 이렇게 쏙 빠집니다. 그래서 팔을 일단 빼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허리춤에 여기 아까 젠카이 이글에서 나온 파츠를 낄 수 있는 홈이 있습니다. 이렇게 봐서 이렇게 홈에 들어가게 이렇게 쏙 넣어주시면 여기가 고정이 됩니다. 이렇게는 안 쓰, 안 쓰겠네요. 네. 일단 여기다가 옆에다가 빼둘게요. 그리고 블루, 파, 블루도 팔을 떼주시고요. 그리고 아까 마찬가지 이글에서 뗀 이 파츠를 음, 블루는 허리보다 조금 아래 허벅지? 허벅지, 무릎? 요 정도쯤에 있는 부위에 요거를 껴주시면 돼요. 근데 불운이죠, 블루. 이 기체는 이 무릎 관절이 약간 이렇게 양쪽으로 움직일 수 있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신경 써서 잘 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것도 옆에다가 두고요. 이제 다리부터 조립을 할 건데 합체를 시킬 건데요. 어, 이렇게 보시면 홈이 맞게 파져 있습니다. 여기가 얼굴이 들어갈 수 있는 부위고요. 그래서 여기 각자 홈에 맞춰서 이렇게 끼워주시면 되고요. 반대쪽도, 반대쪽에는 얼굴 넣는 홈은 없지만 여기, 여기에 같이 물릴 수 있는 홈이 있습니다. 똑같이 여기 똑같이 이렇게 껴주시고요. 그러면 이제 쓸 수가 있죠.
이제 쓰면 조립은 거의 끝난 거고요. 어, 이 개인 심, 심볼 마크라고 해야 될까요? 이 마크가 이렇게 정면으로 보이는 쪽, 잘 보이는 쪽에 이렇게 끼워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끼는 것보다는 이렇게 끼시는 게 더 보기도 좋겠죠? 팔은 여기 날개가 있는 부분 앞에 어깨를 이렇게 들어주면 여기에 낄 수 있는 홈이 있습니다. 아까 그 젖혔던 부위, 뒤로 젖혔던 부위에 있는 홈을 여기다가 이렇게 꼽아주시고요. 올린 어깨는 다시 내리고요. 그리고 이제 개인 변신일 때는 다리, 젠카이 킹으로 변신했을 때는 팔인 부분을 여기 어깨에 젖혔던 어깨에 보시면 여기도 구멍이 있어요. 이게 영상에 조금 화면이 잘려서 나오는데 잠시만요. 여기, 여기에 구멍이 있습니다. 요 구멍에 이걸 맞춰서 이렇게 끼워주시면 됩니다. 거의 다 됐죠? 반대쪽 팔만 꼽으면 됩니다. 반대쪽 정글 똑같이 어깨 들어서 있는 요 부분에 이 아까 젖힌 요 부분을 홈에 맞춰서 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어깨, 올린 어깨 다시 내리고 이 정글의 다리, 젠카이킹의 팔, 이 부분을 똑같이 반대쪽 여기에다가 꼽아주시면 됩니다. 꼽고 이제 아까 뗐던 매직의 날개, 매직의 날개를 가슴 쪽에 달아주는데 요렇게 달아주거든요. 여기를 젖혀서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야 되네요. 이 방향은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고 얘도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서 이렇게 올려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아! 무기를 <laughs> 조립하기 전에 이 하체 쪽이 좀 허전하죠? 하체 쪽을 제가 조립을 하다 말았네요. 네, 죄송합니다. <laughs> 어, 매직에 여기 아까 어깨 뗐던 부분이 있어요. 여기 말고 요 젠카이 이글에 새로 이제 연결된 요 무릎 파츠 여기에다가 매직 이 팔, 매직의 개인 머리, 그리고 젠카이 킹의 팔을 이렇게 밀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서 이렇게 양쪽으로 두 개를 넣고 이렇게 껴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닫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반대쪽 불은 블루죠. 네, 한국 명칭은 블루. 이 블루의 이 다리 부분, 블루의 다리, 젠카이 킹 모드일 때는 팔인 부분을 여기 똑같이 이 무릎 파츠 옆 구멍 홈에다가 꼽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이 길다란 무기는 여기에 보시면 지금 이 상태에 여기 톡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을 젠카이 매직 요거, 요 부분 잠깐 내릴게요. 잘 보이시게. 여기를 내리면 여기 아까 그 젠카이 매직의 공룡 머리를 떼었던 젠카이 킹의 팔이 되는 요 부분, 여기에 여기 돌아가죠. 여기에 뒤에서 앞으로 딱 소리가 나게 꼽아주시면 됩니다. 어우, 안돼. 아휴, 험난하네요. 오, 어휴, 죄송합니다. 그러면 이제 변신이 거의 다 완료가 되었고요. 이게 원래 이렇게 여기가 닿나? 내가 잘못했나?
이거 무기가 닿네요. 왜 이러지? 음, 이거를 돌려봐야 되나? 어? 이 상태에서 얼굴 숫자 사십오라고 써있는 부분을 양쪽으로 젖히면 변신 완료입니다. 이게 지금 조명 때문에 얼굴 부분이 잘 안 보이는데 조명을 조금 밀면, 아, 요것도 또 젖혀놓고 안 흘렸네요. 이렇게 하면 얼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잘 안 보이나요? 네. 그리고 가운데 있는 여기를 돌리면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 음, 소리가 나고 뭐 소리가 나고 뭐 그런 것까지는 다 좋은데, 개인적으로 제 생각에는 멘트들이 전부 다 일어로 나와서 그거는 조금 그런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뭐 어른분들도 만화를 특촬물을 좋아하시는 어른들은 특촬물 많이 보시겠지만 그래도 아무래도 주 소비층은 어, 아이들일 텐데, 음, 뭐 요즘 같은 <laughs> 시대에 너무 뒤떨어진 감성인가요? 아, 네, 일단 여기서 한번 영상을 멈추겠습니다.